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사도행전 9장 20절 말씀. 아멘. 오늘 바울은 아나니아라는 제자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며 다시 회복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 바울이 즉시로 이제 죽다 살아났으니 전에 하던 대로 이번에 내가 예수님을 믿는 잔당들을 모조리 뿌리 뽑아야겠어 라고 하며 그렇게 다시 그 즉시로 나아갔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즉시로 각 회당에 나아가 자신이 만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심을 전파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 분명 변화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을 어설프게 만난 사람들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들입니까? 혹 예수님을 어설프게 만나 여전히 죄악 가운데 빠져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바울은 예수님을 제대로 만났기에 그에게 주신 소중한 시간을 예수님을 전파하는 것에 그 즉시로 순종하는 것을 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도 바울처럼 다메섹 도상으로 나아가 빛을 봐야 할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말씀 가운데 나아가야 합니다. 말씀 속에 담겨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묵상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 변화를 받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그리스도이심을 삶으로 전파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월요일 아침 먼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바울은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면서 그가 전에 하던 일을 비늘처럼 벗어버리고 이제 그 즉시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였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인데 불구하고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해 여전히 죄악 가운데 허덕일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날마다 말씀 가운데 우리들의 밝은 빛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만나 우리 또한 삶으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그리스도이심을 전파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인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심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해주시며 이미 사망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끊어져 버렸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하루도 이 한 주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 안에 계심을 확인하고 또 확인하여 마음에 새겨야 할 우리들의 밝은 빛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